안녕하세요. 암호화폐 알려주는 채널 트레이딩랩스입니다. 오늘은 이 셀퍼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서 이 암호화폐 거래소의 비밀을 한번 얘기를 하려고 하는데요. 이 셀퍼럴은 안 해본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해본 사람은 없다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안 하면 바보입니다. 암호화폐 거래소 수수료가 엄청나죠. 너무 아깝지 않나요? 저희가 거래를 아무리 많이 해도 이 수익을 정말 짧게 짧게 낼 때는 레버리지가 클 때 수수료 때문에 수익으로 이어지지 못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. 암호화폐 선물 거래를 하면서 이 거래 수수료 때문에 죽는다는 말이 나올 정도로 수수료가 비쌉니다. 하지만 암호화폐를 거래하면서 오늘 이 수수료를 페이백 받는 셀퍼럴에 대해서 정말 어마어마한 꿀팁을 알려드릴 겁니다. 셀퍼럴은 셀프와 referral의 합성으로 내가 내 referral 링크로 가입을 해서 혜택을 받는 방법입니다. 예를 들어서 지금 OKX 거래소로 예를 들어볼게요. 셀퍼럴 링크로 가입을 하면 지금 우리가 수수료 페이백을 받을 수가 있게 됩니다. 제 유튜브 영상 하단에도 보시면 셀퍼럴 링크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죠. 오늘 좀 상세하게 얘기를 하면서 좀 확실하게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거래 수수료를 우리가 50%에서 90% 정도 페이백 받는다고 했을 때 50%만 해도 수수료의 절반이 내 지갑으로 다시 들어오게 되는 건데요. OKX 같은 경우는 1시간 단위로, 그리고 비트겟 같은 경우에는 뭐 2길, BingX도 뭐 2길날 이렇게 거래 수수료가 페이백돼서 내 테더 지갑으로 들어오게 되죠. 근데 이게 정말 어마어마합니다. 왜냐하면 우리가 암호화폐 거래를 하면서 본전만 계속 유지를 하더라도 이 수수료가 페이백되기 때문에 수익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아요. 암호화폐 거래소를 한 곳 이상이라도 우리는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 근데 가입할 때 기억이 나시나요? 누군가의 레퍼럴 링크로 우리는 분명히 가입을 했을 거예요. 왜냐하면 아무런 추천인 코드를 넣지 않고 가입을 하게 되면 수수료 할인 혜택을 1%도 받지 못하기 때문에 거래 수수료 할인이라는 단어에 우리가 속아서 누군가의 레퍼럴 링크로 그냥 가입을 하게 됩니다. 누군가 레퍼럴 링크 가입 시 우리는 돈을 버리는 행동을 하고 있었다라고 얘기를 드릴 수 있겠습니다. 이 OKX 파트너 링크를 제가 이제 제공을 해드릴 수가 있어요. OKX 거래소의 파트너 활동 제가 이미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그냥 제 링크로 가입을 해도 거래 수수료 payback이 제법 많이 되죠. 하지만 더 나아가서 파트너로 등록을 하시고 그걸 또 내 링크로 또 가입을 시켜서 활동을 하시면 또 수익도 얻으시고 그 가입한 분에게 혜택도 주면서 이 암호화폐 거래를 정말 즐겁게 할 수가 있게 됩니다. 왜 해야 되는지 우리가 확실하게 이해를 하려면 살펴봐야겠죠. OKX를 예시로 들어보겠습니다. 투자금 1만 달러로 하루 3번 매매를 했을 때 이제 레버리지 20배를 사용한다라고 가정을 해볼게요. 그렇게 됐을 때 거래 수수료가 많이 발생하겠죠. 하지만 우리가 일반 유저로서 암호화폐 거래소에 가입을 하게 됐을 때 누군가의 레퍼럴 링크, 보통 다 인플루언서죠. 홍보를 하시는 분들의 링크로 가입을 하고 거래를 하게 됩니다. 그럼 어떻게 되냐? 이 거래 수수료가 인플루언서에게 다 지급이 됩니다. 우리한테 돌아오는 게 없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셀퍼럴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. 거래를 많이 하시는 분들은 이거 하나라도 한 달에 몇십만 원, 몇백만 원, 몇천만 원까지 이 수수료를 페이백 받고 있으세요. 실제로도 저만 하더라도 그동안 거래 수수료 페이백 받은 게 5만 달러가 넘습니다. 거의 한 7, 8천만 원 가까이 되는 돈이죠. 이 거래 수수료가 정말 어마어마해요. 제가 셀퍼럴을 하지 않았더라면 누군가에게 환급을 해줬어야 될 돈이고, 저는 이걸 또 쌓였으니까 이게 생각보다 또 큰 힘이 됩니다. 당연하겠죠. 7, 8천만 원이 작은 돈이 아니니까. 그래서 우리는 셀퍼럴을 해서 이 그림의 화면처럼 우리가 거래소의 회원이자 동시에 파트너가 돼서 거래 수수료, 내가 거래하는 거를 이제 수수료를 인플루언서에게 주는 게 아니라 나한테 payback을 받고 나에게 내가 직접 환급을 하고 또한 동시에 나도 이 회원을 모집할 수 있는 권한을 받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. 굉장히 중요하겠죠. 이거를 안 하면 바보 트레이더가 되는 거예요. 이걸 해야 현명한 트레이더가 될 수 있습니다. 왜냐하면 이 수수료를 우리가 무시할 수 있는 수준이 아니기 때문이죠. 레퍼럴 링크로 이제 가입한 경우, 좀 더 설명을 하자면 $10,000로 하루 3번 매매 레버리지 20배를 했을 때 BJ 인플루언서 또는 뭐 블로거들에게 이 어마어마한 월 최대 1200만 원 가까이 되는 이 수수료를 주고 있다. 하지만 셀퍼럴 링크로 가입하면 이 거래 수수료가 내 거래소 계정으로 환급이 되기 때문에 암호화폐 투자의 첫걸음은 이 거래소 가입이죠. 거래소 가입도 우리가 셀퍼럴 링크로 시작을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. 제 블로그를 보시면 되는데요. 유튜브에서도 찾아보실 수가 있죠. 제 채널 하단에 보시면 이제 링크트리가 있는데 클릭하셔서 이제 블로그에서 이 암호화폐 거래소의 비밀, 거래 수수료 payback으로 스마트하게 트레이딩하자 이 글을 읽어보시면 좀 더 이해가 되실 거예요. 그리고 현재 OKX뿐만 아니라 이렇게 비트겟까지 파트너 활동을 하실 수 있고 거래 수수료를 페이백 받을 수 있도록 해드리고 있고요. 좀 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다면 이 카카오 채널로 연락을 주셔도 됩니다. 무조건 해야겠죠. 지금부터 현명한 트레이더가 되어 보시길 바라고, 좀 더 궁금하신 게 있으시다면 저한테 개인 메시지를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는 대로 바로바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모두가 수수료까지 잘 챙기셔서 스마트한 트레이더가 되시고 이 암호화폐 시장에서 살아남으시고 꼭 성공하시길 바랍니다. 모두 큰 부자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